비트코인이 이전 최고점에 가까워졌다. ETF 보유량이 100만에 근접하고 있다. 큰 상승이 멀지 않았나? ethereum이 잇따라 코인을 판매하며 의혹에 휘말렸다. 비탈릭 부테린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직접 포문을 열었다.
So that was the kind of general purpose flexibility I was trying to bring to the blockchain world.
상원 후보가 모든 비트코인을 매각하다니 암호화폐가 미국 대선을 제어했나? 소더비의 테이프 바나나가 다시 등장하여 밈코인 BAN이 투자 열풍을 일으킨다. BTV 9월 재산 비밀번호 대공개, 소형 코인으로 대박 터져 2배로 기회를 놓쳤나요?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며 24시간 재산 비밀번호를 파악하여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봅시다.
10월 29일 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MFT가 후원하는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6시경 비트코인은 최고 73,332달러에 도달해 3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24시간 동안 3.15% 상승했으며 올해 3월 이후 하락 추세선도 돌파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큰 형의 모습을 보이며 각 섹터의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자산의 순자본 유입도 계속되고 있으며 지난 30일 동안 200억 달러 이상 증가하여 증가율이 3%를 초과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시가총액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으며 현재 약 6,490억 달러입니다. 이는 자산의 유동성이 비트코인에서 시작되어 다른 토큰으로 퍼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의미 있는 자본 유입은 반드시 가격 상승을 촉진할 것입니다. 현재 반등 단계에 있으며 이전 고점까지 한 걸음 남았습니다. 현재의 회복이 이전 고점을 돌파하고 안정된다면 강세 신호를 강화하고 큰 시세를 가져올 것입니다. 피보나치 retracement 도구는 투자자가 가격 조정과 반등 위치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술 지표입니다. 실제 작업에서 애널리스트는 일반적으로 가격 동향에서 하나의 파동을 선택한 후 이러한 피보나치 비율에 따라 여러 개의 수평선을 그려 가격이 조정될 수 있는 위치를 표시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주로 56,200달러의 빼기 23.6% retracement와 73,500달러의 이전 고점 사이에 있습니다. 이러한 횡보 상태는 역사적으로 드물며 매도자와 매수자의 힘이 상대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어 시장은 추가 방향 선택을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코인 가격이 회복되면서 현물 가격은 마이너스 23.6% retracement에서 이전 고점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역사적 고점에 가까워질 때 종종 새로운 추세 돌파가 발생하므로 이러한 장기 횡보는 다음 시장을 대비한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폴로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현물 비트코인 ETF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곧 100만 개를 돌파할 예정이며 그 가치는 650억 달러를 초과하고 비트코인 총 시가총액의 약 5%를 차지합니다.
현재의 추세대로 진행된다면 ETF는 추가로 약 10억 달러의 순유입만으로 나머지 약 2만 개의 비트코인을 구매하여 100만 개의 milestone에 도달할 수 있으며 이 움직임은 11월 이전에 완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이 더 많은 안정자금을 맞이할 것임을 나타내며 동시에 투자자의 감정을 높일 것입니다. 또한 향후 대선 등 여러 거시적 요인의 영향으로 11월 비트코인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우리는 당신을 위해 24시간 코인권, 체인권, 채굴권의 최신 동향을 정리했습니다. 수년간 이 암호화폐를 둘러싼 의문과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에 직면해 ethereum의 움직임은 조용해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7만 달러를 돌파할 때 ethereum은 겨우 2,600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ethereum 재단은 COW 프로토콜을 통해 토큰을 연속적으로 매각하며 커뮤니티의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ethereum 재단이 빈번하게 토큰을 매각하는 것 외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ethereum과 재단이 비판을 받고 있는 가운데 ethereum 공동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이 X 플랫폼에서 최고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7일 동안 비탈릭 부테린의 KOL 관심도는 1.69%에 달하며 헬리오스 랩스의 CEO 멀트 무무타즈의 1.18%를 초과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도대체 무엇을 했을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 X 플랫폼에서 긴 글을 통해 ethereum 재단의 ethereum 정기 매각을 변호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이러한 매각이 개발 및 연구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사용되며 PoS 메커니즘을 유지하고 저렴한 수수료, 30초 이내 거래 완료, 제로 지식 프라이버시 기능을 실현하며 네트워크가 2016년부터 중단 없이 운영되도록 보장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PoW로 인해 매년 500만 ethereum이 증가하지 않도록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존중해 주세요 라고 강력하게 응답했습니다.
You have a blockchain that understands a general purpose programming language. So, kind of like your phone, in your phone you have Android or, iOS. And inside of Android or inside of iOS, you can have apps. The apps are written in, whatever programming language they're written in. Anyone can create an app, anyone can download an app and run it. So that was the kind of general purpose flexibility I was trying to bring to the blockchain world.
당신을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은 당신의 억울함을 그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지만 그냥 억울하게 하는 것을 좋아할 뿐입니다. 이에 대해 비탈릭 부테린은 악의적인 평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행동으로 설명했습니다. 즉, 당신이 뭐라고 하든 나는 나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ethereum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조사에 따라 ethereum 재단이 태국에 조용히 진출하고 있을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올해 11월 방콕에서는 와우 서밋, 레비크, ESG 글로벌 및 ethereum 개발자 회의를 포함한 여러 중량급 정상회담이 열릴 예정이며 그 배후에는 ethereum 재단의 그림자가 있습니다. 이 회담들은 모어 연구소가 개발한 분산형 신원 DD티켓 시스템인 무어클럽을 채택하여 각종 이벤트를 연결했습니다. 이번 진출은 ethereum 재단이 단순히 토큰을 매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의 미래 발전을 위한 길을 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최근 오하이오주 상원 선거가 한창인 가운데 공화당 후보인 버니 모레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비트코인을 팔아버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항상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지지하지 않았나요? 모레노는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지지하고 명확한 규제를 촉구했으며 오하이오주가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세금 납부에 사용하는 첫 번째 주로 인정받도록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의 열렬한 지지자로 알려져 있으며 암호화폐 업계에서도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가 취한 이 행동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클리블랜드닷컴에 따르면 상원 후보인 모레노는 선거 과정에서 암호화폐 업계의 지원을 받았다고 자랑스럽게 밝혔습니다. 그는 PAC로부터 4천만 달러 이상의 미디어 지원을 받았으며 제미니 창립자인 카메론과 타일러 윙클보스, 코인베이스 창립자 프레드 에르삼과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등 여러 암호화폐 고위 경영진이 그에게 기부했습니다. 그와 경쟁하는 셰로드 브라운은 반대 입장을 취하고 있으며 상원은행위원회 의장으로서 디지털 자산에 대해 극도로 회의적입니다. 그는 암호화폐가 규제 부족으로 위험을 안고 있으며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Bernie Moreno, the winner. He is the projected winner there, the favorite from former President Trump to win. He's got, right now, it's 27% of the vote in, 43% for Moreno, 35 for Dolan. The difference there, 23,000 votes. But right now, even with 27% in, the projected winner from NBC News is Bernie Moreno with 140,000 votes so far.
따라서 모레노가 암호화폐를 지지하면서 비트코인을 매각한 것은 분명히 잠재적 이해 상충을 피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그가 암호화폐 업계의 강력한 지원을 받았지만 이 행동은 그가 암호화폐 업계와의 관계를 신중하게 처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10월 여론조사에 따르면 모레노와 브라운은 2024년 선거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이 자리는 공화당이 상원을 장악할 수 있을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브라운과 모레노의 선거가 카말라 해리스를 제외한 트럼프의 선거와 함께 가장 비싼 전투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4억 달러 이상의 비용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시세 조정 후 다시 시세 상승, BAN의 상승 여정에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다. 9월에 추천드린 20종의 코인 중 90%가 수익을 냈다. BTV 회원 전용 재산 비밀번호, 아직 탑승하실 생각이 없나요?
비트코인이 힘을 내고 있어서인지 최근 밈 시장은 전혀 조용하지 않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체인에서 활발한 플레이어들이 주목하는 중심은 최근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AI 밈이 아니라 소더비에서 다시 경매에 나온 예술품 테이프 바나나입니다. 지난 금요일 밤 소더비 경매를 주제로 한 바나나 예술품을 테마로 한 밈코인 BAN이 가장 먼저 시장에 등장하여 24시간 이내에 시가총액이 2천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이는 음모 집단의 즉흥적 발상이었는지 아니면 시장이 집단적으로 새로운 과열 종목에 FOMO했는지 궁금합니다. 함께 이 마법 같은 바나나의 상승 여정을 알아봅시다.
단 하나의 바나나와 테이프만을 사용해 만든 코미디언이라는 예술 작품은 2019년 소더비 경매에서 12만 달러의 높은 가격에 낙찰되었습니다. 최근 소더비는 이 작품을 다시 경매에 붙이겠다고 발표했으며 이번 경매의 예상가는 100만 달러에서 150만 달러 사이입니다. 현재까지도 사람들은 여전히 지나치게 추상적이라고 느끼며 전시 중인 바나나를 먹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앨런 머스크도 트위터에서 이 바나나 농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 11시경 체인상의 사냥꾼이 솔라나 체인에서 바나나 개념 코인 BAN이 소더비 부사장인 마이클 부아나가 직접 관리하고 있으며 보유 비율이 3.78%에 달한다고 알렸습니다. 이 부사장은 이날 내게 이 작품은 21세기 가장 중요한 작품이라고 트위터에 올리자 코인 가격은 급등하여 1시간 동안 70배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뜨거운 시기에 트윗을 삭제하였고 바나나 토큰은 갑자기 리더 없는 상태가 되어 가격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며 바이낸스 회의에 적극적으로 참석하고 공식 트위터 프로필 사진을 BAN으로 변경하면서 가격이 다시 급등했습니다.
이렇게 하루 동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BA는 매매 시장을 충분히 FOMO하게 만들었고 시가총액은 이미 예술품의 본래 가치를 훨씬 초과했습니다. 현재 이 바나나 열풍은 일정한 트렌드를 보이고 있으며 후속 열기가 소더비와 예술품 개념으로 퍼질지 아니면 바나나 자체 혹은 총재 본인에게로 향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강력한 매도 사건은 시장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수익을 올리는 길은 매 단계마다 게임과 실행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전히 그 말은 유효합니다. 포지션과 감정을 잘 관리하고 과도한 FOMO에 빠지지 마세요.
당신에게 맞는 기회는 항상 존재합니다. 암호시장의 폭발적인 성장 속에서 새로운 코인이 끊임없이 등장하며 무한한 기회와 도전을 제공합니다. 투자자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할 수 있도록 우리는 매일 회원에게 전용 코인을 추천하여 가치 상승 기회를 포착하도록 안내합니다. 지난달 리뷰에 따르면 7월에 총 20개의 소형 코인을 추천했으며 이 중 19개가 긍정적인 수익을 기록하여 정확도가 95%에 달했습니다. 7월 5일 추천한 GFT는 228%의 수익을 달성했고 7월 11일과 12일에 출시한 ATS와 투어보는 각각 131%와 136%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달 추천한 다른 코인들도 5.36%에서 8.364%의 긍정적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오늘은 매월 한번 진행하는 재산 리뷰 시간입니다.
이번 달 BTV 채널은 회원들에게 총 20개의 소형 코인을 추천했으며 그중 18개의 코인이 긍정적인 수익률을 기록하여 정확도가 90%에 달했습니다. 9월 16일 추천한 터보는 최고 203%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9월 6일과 9월 12일 추천한 비가타임과 CKB 또한 각각 1048%와 1018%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번 달 추천한 다른 코인들도 각각 3.28%에서 86.22%의 긍정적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9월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우리가 채널 회원에게 제공한 전용 소형 코인의 가격은 여전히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으며 그중 3개의 코인은 최고 2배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러한 성과에 모두 만족하셨나요? 기회는 매일 존재하며 관심을 기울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앞으로의 투자 여정에서 보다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아래와 같이 몇 가지 중요한 투자 전략을 다시 강조합니다. 단기 거래에 신중을 기하고 주문 전략을 정확하게 실행하며 유연하게 조정하고 지속적으로 주문을 걸어두십시오. 회원들이 시장 동향을 잘 이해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도록 돕기 위해 앞으로 매월 중순에 월간 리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디지털 자산의 성대한 잔치에서 여러분을 돕는 저희를 주목하시고 그 어떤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은 프라이버시 ERC20 framework를 발표합니다. 이 framework는 완전 동형 암호 FHE를 사용하여 잔액과 거래 금액을 숨기고 프로그래밍된 리스크 관리가 가능하게 합니다. 사용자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규정을 준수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뷰 데이터에 따르면 bitcoin 시장 점유율은 오늘 오전 3시 35분경 59.92%에 도달하며 2021년 3월 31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 점유율은 59.54%입니다. Farside Investors 데이터에 따르면 어제 미국 현물 비트코인 ETF RKB에는 5억 9,800만 달러의 순유입이 있었습니다. BITB에는 3억 8,700만 달러, BTC에는 2억 1,600만 달러의 순유입이 있었고 현물 ethereum ETF ETH는 840만 달러의 순유출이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는 현재까지 거의 250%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연초 대비 수익률은 60%이며 MSTR의 수익률은 비트코인의 거의 4배에 달합니다. Ordinal News 보도에 따르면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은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을 변경하고 카르다노 L1이 비트코인 L2로 전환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祝 BTV 5周年生日快乐！
5岁生日快乐！
5周岁快乐！
祝贺币链何在5周年！
恭喜 BTV 频道和 Michael 哥5周年生日快乐！Respect，加油！ Follow 了这个 Michael 哥和 BTV 频道一段时间了，感受就是日更很牛，有营养的日更很牛。周一到周五每天都能有有营养的日更，是够牛的。
能够坚持初心，能够把 BTV 做到现在这个量级。
它不仅展示了全球视野，还注重于提供多元化的内容，覆盖了从科技、金融到文化的广泛领域。
期待就是Michael 和他的团队能够在下一个5年有更多的精彩。
4年过去了，很高兴看到 Michael 仍然在坚持。
大家好啊，今天是2019年的10月28号，选择今天来更新我们第一期的这个币链何在呢？9月26号星期四，这里是 BTV 中文频道币链何在，我是 Michael。
马上就是比特币白皮书发布16周年，也刚好是 BitcoinTV 5周年。那在这里呢，祝愿 BTV 发展越来越好。
愿频道在未来的发展中能够不断的创新。
哎，大家好，我是查理，你们的老朋友了，也是你们俗称的卷王啊。从去年开始到现在，也是跟 Michael 一起，真的是用脚吧，环游世界，丈量了世界，了解了全球各地的区块链加密货币生态的一个情况，参加了很多的峰会。期待 BTV 越来越做越好，越做越大，成为真正的全球最顶级的频道吧，让华语的声音能够让全世界看到。
Hello，大家好，我是 Miranda。BTV 的内容更新频率很高，每天都可以带来最新的加密市场动态以及独特的视角。不仅能够看到宏观的经济分析，还有对加密货币市场的影响，还能分享不少赚钱的商机给大家。在 BTV 5周年之际，我真诚的祝愿 BTV 频道能够继续蓬勃发展，成为亚洲乃至全球的加密流量中心。期待 Michael 哥给我们带来更多更精彩的内容，成为全球加密爱好者的首选平台。
BTV 的各位观众朋友们，大家好，我是 GateIO 创始人韩林，我也是 BTV 的一个观众。马可老师节目确实做得非常优秀，会更新整个行业的最最新的新闻报道，还有深刻的分析。未来的话，我们也会 GateIO 也会大力的支持马可老师和 BTV 的节目。币圈一日人间一年，所以其实5年是一个很长的一个时间了。我也发现，其实对用户来说，行业的教育、行业的新闻的更新是至关重要的。我们 GateIO 也在这方面投入了很大的精力，希望未来的时候也可以和马可老师一起合作，给用户提供更多优质的内容、更多的教育，更多的新闻更新，更多的投资的机会。非常感谢各位啊！我希望 BTV 能够越办越好。
祝福 BTV 能够在亚洲或者是其他新兴市场，包括西班牙语等等的，能够做大做强，让全世界知道 crypto 不只是能够从英语区域能够发生的东西，我们华语区出生的品牌也可以做到世界知名，也可以做到全世界都有人看。加油，赞！